참 좋으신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예수님께 먼저 인사드리며 오늘 말씀과 기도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예수님처럼 살기 위하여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저희에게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모습을 보고 친구들과 주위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함께 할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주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아 즐거운 마음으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친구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clears throat> 이월 구일 네, 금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자, 서른다섯 번째 이야기, 교회 그리스도의 몸됨. 오늘 세 번째 시간이죠. 더 많은 것을 공급하고 보호하라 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앞부분까지 우리 함께 읽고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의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어, 지난 시간 앞에서 몸은 한 지체일 뿐만 아니라, 그쵸? 여럿이다. 여러 다양한 사람, 그쵸? 다양성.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또 하나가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coughs> 하나가 된다. 이것을 꼭 이제 기억하라고 했죠. 그래서 발이 손에게 너는 발이 아니니까 몸에 붙어 있지 않아. <coughs> 또 코가 눈에게 너는 코가 아니니까 몸에 붙어 있지 않아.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눈도 코도 발도 다 그렇죠. 몸에 붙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어, 비슷한 사람들, 똑같은 사람들, 우리끼리만 모이는 교회는 절대 건강한 교회일 수 없다. 그 얘기를 했죠. 그래서 교회는 언제나 나와 좀 다르고 이제 조금 환경이 달라도 다양한 사람들을 포용하고 또 그들에게 베풀어주고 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 이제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어, 쓸데없다, 쓸데가 없다. 이제 이 표현을 씁니다. 이 표현이 무슨 말이냐면 <coughs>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는 머리가 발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이 이야기를 하는데, 자, 이 쓸데가 없다 이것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에 보면 나는 무익한 종이오니 하면서 무익하다, 나는 쓸모없는 종이다 할 때 이 헬라어 단어 아크레이오스, 어, 쓸데없다, 어, 무익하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 본문에도 똑같이 쓸데없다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쓸데가 없는 것이 아니라 쓸데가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요긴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손들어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이렇게 말하지 마라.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에 그 자유민, 자유인이나 귀족, 그렇죠. 어, 아주 잘 사는 그런 주인들, 귀족들, 이런 사람들이 <coughs> 그 노예 성도들을, 그 종이나 노예인 그런 성도들을 굉장히 멸시하는 그런 상황을 어, 두고 하는 말이거든요. 그러나 네가 어, 귀족이라고, 네가 주인이라고, 네가 자유인이라고 어, 감히 같은 성도로서 비록 노예이지만 종이지만 어떻게 어, 멸시하고 무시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것은 코가 귀에게 또 손이 다리에게 무시하는 것과 똑같다는 거죠. 쓸데없다. 어, 너는 쓸모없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눈도 필요하고 코도 필요하고 손도 필요하고 다 필요하죠. 그렇죠? 그리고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다. 요긴하다. 이 요긴하다는 뜻은 아주 귀하게 쓰인다. 이제 뭐 그런 의미인데, 어, 약하게 보이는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다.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몸 중에 좀 약한 부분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더 신경 쓰겠죠. 나는 이가 안 좋다. 그러면 이빨이 건강해지는 약이나 음식들을 먹, 먹을, 먹을 것이고, 또 나는 눈이 안 좋다. 그러면 눈에 건강한 음식, 특히 뭐 당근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 먹을 것이고, 그러면서 어떻게든 몸에 약한 부분을 굉장히 신경 쓸 거 아닙니까? 나는 심장이 약하다. 그럼 심장에 좋은 거 먹고, 또 달리기 할 때 심장이 약하니까 굉장히 조심할 거고, 그래서 몸에 약한 부분이 있으면 여러분 눈이 잘 안 보인다고 눈을 뽑아버립니까? 그렇죠? 다리가 쩔뚝거린다고 다리 잘라냅니까? 그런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어떻게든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 몸 중에 그런 약한 부분이 있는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도 그런 약한 성도, 가난한 자나 노예나 또 그 당시에는 과부, 그렇죠? 그 어린아이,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약자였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 너희가 어떻게 할 거냐? 어, 좀 더 몸에서 약한 부분이 있으면 좀 더 가꾸고 더 치장하고, 그렇죠? 몸에 아름답지 못한 부분은 그 아름다운 것으로 가리듯이 그런 교회 안에 약하고 부족하고 어려운 지체들이 있으면 더 챙기고 더 신경 쓰고 더 돌보지 않느냐. 그러니까 교회 안에 어, 그런 연약하고 어려운 형제들, 지체들 있으면 더 많은 것들을 공급하고 보호하라. 어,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너희들이 감히 하나님께서 너희들 가운데 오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그 교회를, 그 지체를 쓸모없다, 무익하다, 그렇게 감히 말할 수 있느냐? 그렇죠? 오히려 무익하면, 쓸데없으면, 정말로 약하면 더 신경 써야 된다는 거죠. 왜? 그 몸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죠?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쓸모없다고. 어? 뭐 내 한쪽 눈이 시력이 너무 나빠서 거의 안 보인다고 그 눈 뽑아버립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 얘기를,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 이렇게 몸의 비유를 통해서 가난한 자, 고아나 과부나 노예나 종, 그렇죠, 종들이나 이런 연약한 지체들, 좀 어려운 지체들 있으면 그들도 너희들과 똑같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위해 함께 죽기를 각오한 그 형제 자매들, 예수님처럼 살기를 결단한 내 몸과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 어? 다 같이 예수 믿기로 결단한 사람들 아니냐. 그러면 한 몸인데 그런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귀한 것을 입혀주라. 더 많은 것을 공급하고 보호해라. 이제 그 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중요한 건 그런데 여기서 그 사람의 정체성이죠. 정말로 우리가 교회가 맞다면, 그리고 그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이 정말 진실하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말로 맞다면, 그렇죠. 한 몸이니까 우리가 서로 돌보고 책임지고 도와주고 하는 것이 맞죠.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는 것이 첫 번째고, 그리고 정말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맞다면 우리가 함께 세워져 가는 거, 서로 돌보고 도와주고 공급하고 보호해주고 하는 거, 그렇죠? 그것이 진정한 건강한 교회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루도 나는 정말 예수님을 믿는 작은 예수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렇죠? 정말로 오늘 이렇게 매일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과 함께하며 그 하루를 시작하고 내 삶의 주인인 것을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증명하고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생각하는 그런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저희들도 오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서로 연약하고 부족하고 어려운 친구들이 있으면 그들을 배려하고 돌아보고 챙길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친구들 만나고 함께 어울릴 때 친구들이 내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내 모습을 보고 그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와 같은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죽기를 결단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친구들 여러분, 첫 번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먼저 교회가 되기를 힘써야 됩니다. 정말 작은 예수로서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나는 것, 그것이 첫 번째고, 그리고 정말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의 몸이 맞다면, 교회라고 한다면 그 약한 교회를 도와주고 돌볼 줄 알고 옆에 있는 형제들, 지체들을, 친구들을 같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챙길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